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고 자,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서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복음서를 읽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다른 복음서와 비교하면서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마태복음을 읽을 때 이 방법을 잘 사용하지 않고 있지만 이 방법으로 읽을 때 각각의 복음서의 특징들을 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마가복음 본문을 읽을 때나 누가복음 읽을 때, 특히 이제 마가복음 본문을 읽을 때 각각의 복음서를 이제 비교해 가면서 읽었었는데요. 오늘도 그 방법으로 한번 복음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다른 복음서와 유사한 부분이죠. 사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 그리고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이렇게 이제 앞부분하고 뒷부분은 다른 복음서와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뭐 크게 차이 없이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또 다른 한 부분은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마태복음에만 있는 말씀인데요. 오십이 절부터 오십사 절의 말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게 한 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오십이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는 이 마태복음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단락이 마태복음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들을 이제 보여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다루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다른 복음서와 유사한 부분들을 좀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신 후에 유대인들에게 체포가 됩니다. 체포를 주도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유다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유다가 언제 제자들에게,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그 무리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는 자들과 모의를 했는지에 대한 언급이, 어느 시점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언급이 없는데, 누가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이제 같이 식사를 하시죠. 그 마지막 만찬 때 떡 조각을 받은 후에 제자들의 무리를 이탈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유다는 유월절 식사 후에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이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종종 이제 제자들과 함께 가셨던 곳이기 때문에 유다가 이제 예수님의 코스를 알고 있었고, 그래서 무리를 끌고 그곳으로 왔습니다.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무리가 예수님을 이제 체포하게 되죠. 유다는 무리와 미리 짠 대로 각본을 만들었죠. 각본을 만들고 예수님께 다가가서 안녕하십니까 랍비여 라고 말한 후에 입을 맞춥니다. 보통 입을 맞춘다고 하는 것은 유대사회에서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것이지만 유다의 입맞춤은 배반과 가식을 상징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것과 속에 들어있는 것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그것은 지금까지 유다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그의 속은 예수님을 따르거나 존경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자신을 잡으러 온 유다에게 예수님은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끝나자마자 무리가 예수님을 붙잡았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붙잡히자 예수님 곁에 섰던 한 사람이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랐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이 누구인지 마태복음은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라고도 기록하지 않습니다. 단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는 이 사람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충분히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은 이 사람을 베드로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자 중에 한 사람인데 마태복음은 어떤 의도에 따라서 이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라고도 언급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이 사람들이 모두 예수님을 떠나서 도망하게 되죠. 자, 이게 이제 이 앞에 있는 부분과 마지막 부분은 다른 복음서와 크게 차이가 없는 내용들입니다. 자, 근데 마태복음에만 나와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 거죠. 오십이 절부터 오십사 절입니다. 자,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겠죠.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서 대제사장, 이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이 사람의 이름도 언급되죠. 말고라고 하는 사람으로 나오는데 이 사람의 귀를 이제 잘라 버립니다. 그랬더니 이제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그 귀를 고쳐주셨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마태복음에는 그런 말씀은 없지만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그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예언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무력을 행사하지 않고 잡혀야 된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오직 마태복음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사건 중에 한 사건을 연결해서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곁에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른 시점에 관한 것인데요. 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을 비교해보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붙잡힌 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계시는데 유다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붙잡잖아요. 그런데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붙잡힌 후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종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붙잡힌 후에 벤다고 하는 것이고요. 누가복음하고 요한복음은 파송된 자들이 예수님을 체포하기 전에, 체포하기 전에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랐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마태복음은 이미 예수님이 붙잡힌 후, 즉 모든 상황이 종료된 후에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종의 귀를 잘랐다고 하는 거죠. 요게 큰 차이가 있어요, 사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히는 것을 막으려고, 그것을 막으려고 했다면 예수님이 붙잡히기 전에 어떤 액션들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붙잡힌 후에 그 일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일이 예수님을 붙잡지 못하도록 하는 행위라기보다는 예수님이 붙잡히고 난 후에 예수님이 붙잡힌 것에 대한 화풀이 성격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붙잡힌 후에 약간의 화풀이 성격으로 어떤 액션들을 취하고 난 것을 보고 나서 예수님께서 오십이 절부터 오십사 절의 말씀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제자들의 앞선 행동과 연결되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예수님은 오십오 절에서 자신을 잡으러 온 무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너희 지금 나를 지금 무력으로 나를 잡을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곁에 있는 제자들 역시 폭력을 사용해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과 지금 대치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행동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너희가 나를 잡으러 온 사람들의 행동과 별반 다르지 않게 너희도 지금 폭력을 행사하려고 하느냐, 폭력을 행사하고 있구나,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자, 이거 어제 본 말씀과 연결해서 본다면요. 왜 제자들이 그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사람과 똑같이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가? 어제 말씀과 연결해 보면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 잠만 잤기 때문이죠. 깨어 있어야 할 때 깨어 있지 않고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말씀도 주님의 십자가의 길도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 예수님은 지금 그렇게 무력적이고 폭력적인 행동을 원하지 않는데 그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각과 다른 행동을 하게 됐는데 그것은 예수님처럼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의 산상설교라고 하는 것을 하십니다. 이 산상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중요한 신앙의 원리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비폭력의 원리에 근거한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때, 그리고 제자의 길을 갈 때 폭력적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것에 관한 구체적인 말씀 중에 하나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요.
어떤 사람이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갖다 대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또 하나는 그 뒤에 보면 원수도 사랑해라. 원수까지 사랑해라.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원수는 사실 싸워야 될 대상인데 그 대상과 싸우지 말고 그를 사랑함으로 그를 위해 기도해라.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비폭력에 근거한 신앙의 원리이죠. 예수님은 철저하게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제자의 삶이 비폭력적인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과 반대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런 폭력적인 삶을 보이고 있는 제자들에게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한다 라고 말씀을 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제자의 삶의 원리가 비폭력에 근거한 것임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게 이제 마태복음 전체에서 볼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그 산상설교에서의 가르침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보여주시려고 한 것이 이 마태복음 본문에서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충분한 힘을 가지신 분이죠. 하늘의 아버지께 기도해서 열두 군단도 되는 천사를 파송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비폭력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폭력과 비폭력 중에 폭력을 선택한 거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리를 포기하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이죠. 주님은 폭력을 사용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가시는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거죠. 폭력을 행하고 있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어서 도망쳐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을 위한 자발적 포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발적 포기. 주님은 먼저 그 길을 가셨고 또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을 위해 그 길을 가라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포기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계속 주장하면 그 권리를 주장하는 만큼 누군가를 섬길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철저하게 헌신하며 봉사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 그것이 누군가를 섬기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방법이죠. 자신의 권리의 포기, 그것은 우리가 레위기에서 본 것처럼 번제에 해당되는 번제를 드리는 행위와 같은 거죠. 권리를 포기할 때 겸손함으로 헌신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포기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권리, 또 내 안에 무엇인가를 주장하고 싶은 권리, 이런 권리들이 포기되어질 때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또 구원의 일들이 완성된다고 하는 거죠. 그런 은혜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걸어감으로 그 길을 다 마친 후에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그 길, 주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권리를 포기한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 역시 우리도 우리의 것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삶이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가죽을 제한 모든 고기를 하나님 앞에 불로 태워드린 번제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전체가 포기되어지고 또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우리의 권리가 포기되는 현장에서 섬김과 순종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 섬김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